자, 중앙 집중식 형상관리 프로그램인 우리 Subversion 그 클라이언트 설정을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이 서버 정보는 이제 그 회사 가시면 담당자한테 이제 받으시면 되겠다. 그렇죠? 그리고 아이디하고 비번 이제 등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이 클라이언트를 하나 이제 다운을 받으셔야 된다. 그렇죠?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를 하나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 Eclipse 메뉴에 Marketplace로 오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스브이엔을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SVN 클라이언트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쓴 거는 Subclipse다. 그렇죠? 자, Subclipse를 선택하시고 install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Confirm Select Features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뭐 전체 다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센스만 accept 하시면 이제 바로 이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시고요. 그러면 Eclipse 내에서 윈도우 메뉴에서 Show View에 어, 에스브이엔을 검색하시면 SVN repository, 자, 이 repository 화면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 Eclipse 하단에 이렇게 이제 repository가 보입니다. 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고, 자, 혹은 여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Add SVN repository를 이제 찾게 되는데요. 자, 위에서 이제 서버 URL 정보를 하나 드렸다 그랬죠? 자, 임- 서버 URL 입력하시고, 서버 유알엘은 svn 콜론 슬래시 슬래시 서버 아이피의 repository 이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디하고 비번, 자, 아이디하고 비번 이렇게 이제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ave password 체크를 주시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비번을 안 넣어도 된다 그랬죠. 근데 이제 보안상 이건 넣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할 때마다 입력하라고. 자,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사용법. 첫 번째 뭐냐면 자, 형상관리에서 체크아웃은 원격 저장소나 버전 관리 시스템에서 파일을 로컬 컴퓨터, 지금 이제 쓰고 있는 우리 컴퓨터로 복사하여 수정 가능한 상태로 가져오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소스를 가져오는 거죠. 자, 소스를 가져오는 거고요. 자, 여기 자, 체크아웃 하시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요거다 그렇죠? 자, 체크아웃 하실 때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 꼭 여기서 해야 된다 그렇죠? 여기서 하시면 원하는 형태의 프로젝트가 완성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 선택하시고 지금 프로젝트를 체크아웃 하셔야 됩니다.
자, 됐고요. 체크아웃 됐고, 그리고 지금 초창기 버전에는 그 Eclipse 환경 설정들은 하나도 안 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없냐면 프로젝트를 별도로 만드셔야 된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환경 설정 파일까지 다 올리면 어떻게 돼요? 그 환경 설정을 참조해서 프로젝트가 만들어져요. 자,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한 다음에 서버로 이제 수정한 내용을 올리고 싶어요. 그때 이제 쓰는 게 commit이다 그랬죠? Commit. 그 다음에 자, 업데이트가 하나 있어요. 업데이트는 뭐예요? 서버에 있는 걸 다시 로컬 컴퓨터로 내려받는 거다 그랬죠. 변경된 내용을 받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Eclipse에서 메뉴 들어가는 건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해, 해당 패키지 혹은 해당 소스를 선택하시고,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고 팀으로 오시면 됩니다. 팀에서 여기서부터 작업하시고 들어가시면 되죠. 동기화. 자, 동기화는 뭐냐면 로컬 컴퓨터와 remote repository와 이제 서로 비교한다 그랬죠. 올라갈 게 있는지 내려받을 게 있는지 비교하는 거고요. 자, 거기에 따라 올리시면 되고 내리시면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자, 요것도 하나 있는데요. SVN ignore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얘는 하는 역할이 뭐냐면 자, 형상관리의 관리 대상이 되면 안 되는 것들을 여기서 이제 빼줄 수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로그. 우리가 지금 로그 포제이로 이제 로그를 남기면 로그 파일은 사용자마다 다 다르겠죠. 그 관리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올려야 되고 계속 내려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관리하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럴 때 얘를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